자, 우리 엘앤에프 주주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오늘 영상 시작하면 보시면은 제가 이 마지막 할인이라는 제목을 지금 딱 적어가지고 오늘 영상 내용 좀 준비를 좀 해놨죠. 지금 제가 영상 녹화하는 시각이 보신 것처럼 11월 4일 화요일 오후 6시예요. 지금 저녁에 좀 자리에 앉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을 두 번째 업로드를 합니다. 제가 아까 전에 장중 라이브로 해가지고 11월 4일 화요일 오늘 이제 오후에 영상을 좀 올려드렸었는데 한 개 지금 더 찍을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지금 엘앤에프의 공시가 나왔죠, 여러분들. 제가 지난 주말에도 공시가 나올 겁니다. 미리 말씀드릴게요. 이거 정말 긴급 공지합니다. 주말에 뭐 알아도 절대 매도 금지. 엄청 그냥 호들갑 호들갑을 지금 제가 다 떨어놨었는데 뭐 아무튼 그 공시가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다트 전자공시 시스템 화면에서 조회를 하게 되면 여기 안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요 공시 내용 관련해서 여러분들 정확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해서 일부러 오늘 좀 자리에 앉았습니다. 오늘은 너무나도 좀 중요한 이야기다 보니까 인사말은 좀 생략을 하고 좀 바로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따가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 일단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오후 4시 57분 5시가 다 되어서 이제 상장 안내에 대한 공시가 올라왔죠. 이제 신주 인수권, 우리 5만원짜리 주식이 이제 주식시장에 풀리게 됩니다. 어느 정도 풀리죠? 275만 8,880주가 주식시장에 풀리게 됩니다. 기존부터 이제 엘앤에프 홈페이지에서도 많이 공지가 좀 되어 있었던 물량이지만 이제 신주 인수권 행사, 5만원짜리 신주 인수권을 행사한다라는 그 신청을 10월 10일부터 10월 17일까지 싹 다 받아서 그거를 11월 3일이 있는 그 11월 1주차에 상장을 시키게 될 거라고 미리 공지를 계속 해줬었어요. 근데 11월 3일 날하는 게 아니라 그 주차 중에 하루 이제 상장이 되게 될 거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미리 공시가 나올 거다라고 해가지고 계속해서 언급을 좀 드렸었던 거죠. 그래서 10월 10일부터 10월 17일까지 요 물량을 지금 다 모으게 되면 275만 8,880주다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린 바가 있었죠. 다 합치면 이만큼인데 이제 5만원짜리니까 액수로는 한 1,379억 정도 돼요. 근데 이제 이 물량들이 주식시장에 다 빠져가지고 이제 뭐 싹 다 시세차익 물량을 볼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시작부터 어떤 얘기를 드리고 싶냐면 이게 선반영으로 먼저 빠지는 물량도 있고요. 그리고 권리공매도로 빠지는 물량도 있으니까 그 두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4시 57분에 5시가 되어서 이제 공시가 나왔죠. 그러니까 공시가 나오자마자 빠지는 물량이 먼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대체거래소 애프터장이 지금 한창 진행 중인데 보신 것처럼 5시죠, 여러분들. 5시부터 해가지고 지금 주식 빠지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대체거래소에서. 그러니까 이게 지금 먼저 무서워가지고 팔아치우는 그 공포 선반영 물량이 조금 있는 거예요. 그 어떤 게 지금 공포스러운 상황인 거냐면 지금 이제 의아하잖아요. 왜냐하면은 11월 7일이라며 지금 제가 자꾸 껐다 켰다 자꾸 해서 좀 죄송한데 지금 이제 상장 일정을 보게 되면 여기 내용 보시게 되면 11월 7일이에요. 그러면은 뭐 빠지는 거는 알겠어. 어느 정도 내가 대비를 하기는 할 건데 11월 7일부터 빠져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또 생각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게 아니라는 게 뭐를 이제 얘기를 하는 거냐면 선반영 물량이랑 이제 같은 이치인데 권리공매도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11월 7일 날 이제 신주인수권 행사된 그 물량이 이제 들어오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 주식시장의 D+2에 대한 원리가 있잖아요. 내가 주식을 사도 2일 뒤에 내 계좌로 들어오죠. 내가 주식을 팔아도 2일 뒤부터 출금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권리 공매도를 미리 쳐버리는 겁니다. 이날 내가 신주인수권 5만원짜리 들어올 거니까 그 전날인 2일 전날인 5일날 미리 팔아치우는 거예요. 미리 공매도로 다 팔아치우고 이제 다음 다음 날 이제 신주인수권 5만원짜리 주식이 들어오게 되면 그걸로 다시 갚아버리겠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미리 팔아치우는 물량이 11월 5일이고 제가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일자 기준으로 바로 내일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일부러 저녁 시간에 앉아가지고 영상 녹화를 하는 거예요. 지금 시청자분들마다 시청 시간대들은 다들 다르시겠지만 이야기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11월 7일이 상장일이지만 권리공매도 당일은 D-2 영업일인 11월 5일이다. 이렇게 좀 적어놨는데 중요한 건 요거에 대한 선반영 물량이 제가 방금 전에 분봉으로 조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10월 30일 날 좀 잠깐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거는 권리공매도 물량은 아닙니다. 10월 30일 날 주가가 낙폭량이 조금 과했었죠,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은 이제 11월 3일부터 주식시장이 신주인수권 상장되는 그 주차니까 그 전날인, 그 전에 주말이니까 빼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전날인 이 영업일 전 10월 30일 날 무서워서 팔아치우는 물량도 어느 정도 미리 들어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분봉으로 빠지는 거랑 그날 선반영으로 빠졌던 거는 뭐예요? 내가 가지고 있던 주식을 무서워서 미리 팔아치우겠다는 그 대응 물량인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권리공매도에 대한 물량은 내일부터 조금 더 나오게 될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제가 오늘 영상 시작하면서 제가 뭐라고 적어놨어요, 여러분들? 마지막 할인이다. 이렇게 지금 적어놨죠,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정확하게 인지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거 BW 물량이 상장이 돼서 뭐 거래가 되고 팔고 다 좋은데 BW 물량이 신주 인수권 이제 warrant를 행사를 하게 되면은요, 그게 이제 이 기업 입장에서는 부채 비율이 자본으로 전환이 되는 거기 때문에 부채 비율이 개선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호재로 반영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참고하셔야 될 게 뭐가 있냐면 5만 원짜리 주식이 들어오니까 그거 들어오면은 이제 엄청 팔아치우겠네. 권리공매도 뿐만 아니라 당일날에도 마찬가지고 엄청 팔아치우겠네라는 게 당연히 있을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주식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뭐 내년에 ESS LFP 관련해가지고 지금 오늘 에코프로비엠 실적도 나왔지만 사실상 지금 양극재 LFP 양극재 관련해서 앨앤에프가 1위로 등극한 셈이랑 다름이 없죠. 제가 오늘 요거 실적 얘기는 좀 생략을 하도록 하지만 어찌됐든 간에 매출액 영업이익 비율을 다 계산해보면 앨앤에프가 이번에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다 생각을 했을 때 2차전지 섹터 내에서 소재주들 중에서는 앨앤에프밖에 지금 갈 놈들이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증권사들도 지금 이제 유일하다 이거죠. 비중국 LFP 양산 준비하고 있는 업체가 앨앤에프가 유일하다 이런 얘기를 지금 자꾸 하는 이유 자체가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러니까 이번에는요 마지막 할인이다 이거지. 중요한 시기에 정말 수급 잘 맞춰가지고 알맞을 때 잘 사야 돼요, 여러분들. 이번에 정말 매수를 정말 잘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가 지난번에 10월 10일 날 71,000원 한번 잡아가지고 매수 한번 타점 드렸었던 적이 있었죠. 그때처럼 이번에도 한번 좀 다시 보도록 할게요. 제가 요거를 언급을 지금 이거를 왜 드리는 거냐면 제가 얼마 전에 10월 10일이었죠, 여러분들. 제가 요거는 지금 이거 꼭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진짜 이번에 마지막으로 집계하는 거니까 11월 달에 보내셨던 분들은 괜찮아요. 근데 10월 달에 보내셨던 분들은 한번 다시 이제 받으시면 됩니다. 제가 무료로 지금 집계를 다 하고 있으니까. 뭐 아무튼 제가 지난 10월 10일 같은 경우도 공매도 잔고 물량 다 파악해가지고 71,000원 구간에 무조건 매수하셔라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근데 10월 10일 날 이날 71,000원, 10월 10일 날 71,000원 이때 매수 못하신 분들은 13일이라도 꼭 좀 체결하셔라라고 해서 71,000원 구간을 이때도 제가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근데 중요한 거는 다시 쭉 갔는데 이번에 제가 지난 수요일이었죠. 수요일 날 제가 다시 쭉 놓고 보게 되면 수요일 날 10월 29일 수요일 날 이달입니다. 10월 29일. 그러니까 10월 30일 날 물량이 이렇게 빠질 수가 있으니까 이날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제 권리락에 대한 이야기를 이때부터 좀 미리 말씀을 좀 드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선반영 물량이 조금 있을 수 있으니까 어쨌든 매매 의견이 홀딩 유지이기는 해요. 엘앤에프를 팔자는 게 아니라 어찌됐든 간에 단기적으로 수익 실현 하실 분들은 정규장 중에 시장가 절반 매도 대응은 하자라고 해서 제가 10월 29일 날 미리 보내놨었어요, 여러분들. 지금 요거 같은 경우도 자꾸 뭐 조작했네 어쨌네 이런 얘기 해가지고 제가 일부러 영상 녹화 떠가지고 가져온 거예요. 캡처하면 또 날짜 뭐 포토샵 했네 이런 얘기 또 하실까봐. 아무튼 그런 상황인데 이번에도 다시 한번 좀 가져가야 돼요, 여러분들. 정말 적절한 타점에 매수를 좀 잘 해서 다시 한번 이제 이 물량이 커버 누군가는 받아 먹어야 되거든요. 그럼 그 받아 먹는 물량, 저가 매수에 대한 물량이 들어오게 되면 적절할 때 추가를 좀 해가지고 이런 걸 대응을 좀 해야 되는 거지. 제가 미리 좀 사놓을 걸, 미리 좀 팔아놓을 걸 이런 거 하고 있을 때가 여러분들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일부러 오늘 자료까지 만들어가지고 좀 말씀을 좀 드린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존에 제가 요거 가지고 권리공매도 선반영이라고 하니까 이때 뭐 권리공매도 아닌데 왜 권리공매도라고 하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제가 참 속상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이거 제가 선반영 물량이라고 정말 주말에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뭐 어쨌든 아직까지 저를 몰랐던 분들, 오늘 저를 처음 아셨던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제가 일부러 오늘 영상 2개 올려드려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니까 이번에는 진짜 꼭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러니까 11월 달에 하셨던 분들은 괜찮습니다. 근데 아직 안 하신 분들은요, 네이버폼 링크 요거 제가 요거 들어가시게 되면 제가 11월로 업데이트를 좀 해놨어요. 그러니까 요거 들어가셔가지고 요거 내 구독자입니다. 요거 클릭해가지고 제출해 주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스마트폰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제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요거 클릭하시게 되면 자동으로 이제 링크 누르면 자동으로 모바일 문자 발송되게끔 세팅해놨으니까 이게 전화 수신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번호로 문자 발송해 주시거나 둘 중에 하나만 참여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미 하셨던 분들 말고 기다려주시면 돼요. 어차피 지금 아직 문자가 안 나갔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다려주시면 되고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꼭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오늘 일부러라도 꼭 좀 드립니다. 오늘은 영상을 일부러 두 번 업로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지난 10월 달에 이거 중국 수출 통제 내용 관련해가지고 내용 올라온 게 있는데 11월 8일입니다. 이거 10월 달에 올라왔었던 보도거든요. 근데 11월 8일 날 뭐 이제 수출 통제 내용 관련해서 뭐 또 얘기가 나올 거예요. 근데 지금 뭐 트럼프랑 시진핑이랑 얘기한 거 내용 관련해서 아직까지 좀 불확실성하게 아직까지 정해지지 않은 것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번 주는 정말 마지막 할인이라는 말을 제가 쓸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마지막 할인이다 이런 말씀까지 좀 드렸는데 이제 권리공매도 나오게 될 겁니다. 내일부터 이 물량이 있게 될 거고 그 다음날 그 다음날까지 무조건 볼 수밖에 없는 게 또 이번 주예요. 그러니까 이번 주 대응 관련해서는 제가 문자로 영상보다 한 박자 더 빠르게 공유를 좀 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 이번에 요거 못 받으셨던 분들도 추가적으로 꼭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아마 이 권리공매도 신주인수권 내용 관련해서는 아마 오늘 영상으로서 뭐 거의 마지막 강조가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기존 시청자분들도 마찬가지고 얼만큼 제가 목 놓아 외쳤는지 아마 아시겠죠, 여러분들. 채널에서 정말 엘앤에프만 이렇게 지독하게 다루면서 제가 진짜 이 대응에 대해서는 정말 그토록 자신이 있는데 또 우리 주주분들께서 얼만큼 이 구독과 좋아요로 또 힘을 실어주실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마지막에 영상 마무리하면서 좀 부탁을 드려보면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마다 시청 시간대도 자주 다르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저녁 시간대 이렇게 좀 업로드 해드리는 거니까 어느 정도 진심이 좀 전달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